로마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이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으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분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방인의 충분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오늘 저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비밀, 이 축복이 우리를 통해서 세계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까지 이스라엘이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복음의 비밀을 알게 되고 복음의 비밀을 누리고 복음의 비밀을 증거하는 전도자들이 현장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이 복음을 누리고 증거하며 세상을 살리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어쩌면 세상은요, 전도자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도자들을 세워서 세상을 살리고 계십니다. 복음 가진 소수의 사람, 복음의 비밀을 누리는 소수의 사람이 교회 안에서 갈등과 또 환경 속에서의 갈등과 어려움을 다 뛰어넘어서 세상의 모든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민족에게 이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신 약속하신 말씀처럼 모든 만민 가운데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구원이 회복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하고 계시는 일이 있습니다. 이방인의 충분한 수가 돌아오게 하시고 지금도 전 세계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이후에 또 승천하신 이후에 아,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구원받은 성도를 통해서 지금도 이방인의 충분한 수가 들어오도록 역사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한 것은, 우리는 원래 돌감람나무, 쓸모없는 감람나무였는데 원래 우리가 있었던 곳에서 찍혀서 떨어져 나오고 참 감람나무 대신 그리스도께 접붙임 받아서 그리스도의 열매 맺는 하나님의 전도자로, 하나님의 도구로, 복음의 그릇으로 쓰임받게 되었다. 이것이 먼저 저희가 회복해야 될 참된 감사와 참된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먼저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진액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주신 힘과 능력으로 세상을 정복하며 살리는 신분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 접붙이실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 오늘 아침 그래서 하루를 또 승리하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께 부름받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하나님 자녀라는 신분과 권세가 우리의 첫 번째 오늘의 배경입니다. 이 배경을 누리는 가운데 하나님은 지금도 무엇하고 계십니까? 우리와 같이 연약한 자들을 통해서 이방인의 충분한 수가 들어오게끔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하나님의 천국 배경을 가진 우리는요, 이제는 하나님과 방향 맞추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저 모든 민족 가운데, 만민 가운데, 모든 사람들 가운데 이방인의 충분한 수가 들어오게끔 역사하고 계십니다. 아직도 그러면 다 못 채웠습니까? 그렇겠죠. 아직도 복음을 기다리는 수많은 민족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 주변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단 한 번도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크리스마스를 그렇게 하는데도 크리스마스라는 선물 주는 문화는 알지 몰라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제대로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우셔서 정말 예수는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셨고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 되셨고 또 사단의 권세를 이기신 참된 왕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복음의 축복을 우리가 누리고 우리를 통해서 증거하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돈을 쫓아가고 성공을 쫓아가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들에게 영적 배경을 바꿔주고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회복시켜주고 영적인 문제, 죄와 저주와 사단에서 그들을 해방하기 원하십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선택하셔서 참 감람나무에 접붙이셨기 때문에 오늘 그리스도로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얻는 복된 아침 되시고, 또 이제는 이방인의 충분한 수가 들어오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들어서 사용하시는 하나님과 방향 맞추는 복된 아침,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을 누리는 축복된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방인의 충분한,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래서 복음 전하는 전도자, 이 세계복음화에 방향 맞춘 사람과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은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래도 소수의 전도자를 통해서 지금까지 세계복음화해 오신 것처럼 우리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에게 주어진 이 복음과 세계복음화의 언약이 오늘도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 지역에서, 또 우리 주변에서 땅끝까지 전파되어지는 언약 성취의 승리의 하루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돌감람나무 같이 복음에 떨어져서 하나님을 떠나서 저주와 실패 가운데 있던 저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과 새 힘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시며 이제 우리의 눈을 들어 이방인을 향해서 또 전 세계 땅끝까지 향해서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출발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먼저 성령의 충만함으로 저희에게 채워주옵시고 하늘 보좌의 배경을 가지고 세상의 육신적 것을 쫓고 있는 자들에게 또 그 안에서 많은 염려와 근심과 고통과 또 영적 문제 가운데 눌려있는 자들에게 참된 소망과 참된 빛 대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승리의 날 되게 하시고 우리 주변의 모든 불신앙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저주와 실패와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응답의 새로운 문이 열리는 또 변화의 시작이 있는 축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